안녕하세요. 화성시 두근두근 SNS 공모전에 참여하게 된 서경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집 근처에 있는 기배 역사공원에 지금 와 있는데요. 운동도 하고 그리고 가끔씩 산책을 하면서 이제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집 근처의 공간이기 때문에 역사공원에 많이 오는 편입니다. 지금 제가 카메라에 비추고 있는 것은 이제 홍제라는 곳인데, 이제 그 정조대왕이 이제 그 도량이 넓은 정치를 이제 꿈꾸면서 이제 정치를 하겠다는 그러한 다짐을 한 곳이라는 그런 의미가 있는 곳이고요. 이 홍제원을 비롯해서 이제 많은 공간들이 이제 그 넓게 이제 조성된 이제 기배 역사공원의 공간들이 펼쳐져 있습니다. 이제 집 근처에는 이제 융건릉과 이제 용주사로 해서 이제만 더 가면 있기 때문에 영조와 정조를 치세를 이제 기억할 수 있는 아주 의미 있는 역사적인 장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. 평소에 이제 역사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편인데, 이제 이렇게 이제 역사공원에서 이제 의미 있는 이제 역사를 기억하면서 이제 제 자신도 이제 산책이나 이제 여러 일상을 즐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너무나 이제 좋은 의미를 담은 곳이어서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. 기배 역사공원이 조성된 지는 얼마 되진 않았는데요. 역사공원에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산책을 하면서 역사의 의미도 되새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. 기배 역사공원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해드렸고, 이제 공모전에 참여하면서 이렇게 기배 역사공원을 알릴 수 있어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